감사합니다.
근데 3인분?
와, 냄새 완전 강렬해요. 오, 맛있다. 진짜 엄마가 해준 돼지찌개 느낌이에요. 제가 이렇게 맛있을 줄 알았으면 좀 더 시키는 건데 저 웨이팅 하시는 분들의 심정을 알기 때문에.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광주 왔는데요. 엄청 매운 돼지찌개가 유명하대요. 여기 방송에도 여러 번 나왔었고 추천도 해주셔가지고 엄청 맛있다 해서 기대가 됩니다. 7시에 출발해서 지금 거의 12시, 11시 50분 정도 됐어요. 여기가 12시에 여는데 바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입니다. 돼지찌개. 웨이팅 있나 봐요. 대기 2번. 좀 빨리 왔는데 2번이네요. 5시간 왔는데 이 정도쯤이야.
구독자 수 적을 때부터 보고 있었는데 많이 올랐더라고요.
아, 진짜요?
깜짝 놀랐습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파이팅입니다.
안에 꽉 찼습니다. 풀!
두 분이세요? 근데 3인분?
여러분, 근데 제가 보니까 별로 매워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어요. 맛있는 집 같아요. 와, 냄새 완전 강렬해요. 너무 궁금해요. 매운 건 안 궁금하고 뭔가 맛이 궁금해요. 오, 두부 가면 안 돼요? 감사합니다. 과연 맛은? 와, 오, 맛있다. 약간 저한테는 이게 맵기를 측정할 수 없을 정도긴 한데 일반 분들은 매우실 것 같아요. 오, 맛있는데? 여기가 워낙 맛집이라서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제가 피해 안 드리게 찍고 있는데 조금 시끄러울 수 있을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 여기가 워낙 맛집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. 제가 약간 피해 드리는 거라서 <laughs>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어요.
맵지 않죠? 매워요? 많이 매워요? 침을
왜 이렇게 맵지?
고춧가루 때문 아닐까요? 달달한 떡볶이 맛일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달달한 맛은 거의 없고 고춧가루 맛이 되게 많이 나요. 완전 밥 반찬인데요? 오, 김치 맛있다.
엄청 매운데?
그래요? 근데 이게 막 캡사이신 맛이 아니라 진짜 딱 약간 청양고춧가루 느낌이에요. 맛있긴 한데 맵기는 없는. 보통 분들도 막 엄청 매워하시는 분은 없으신 것 같아요.
땡초김밥보다 훨씬 매운 것 같아, 나는. 내가 봤을 때 고추 한 5개?
제 기준에서는 측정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맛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후추 맛도 많이 없고 생각 외로 맛이 엄청 세지가 않아요. 근데 이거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안 매울 것 같다는 생각인데 피디님 기준에서는 많이 매우신 것 같아요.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이 매워하실 맵기이지 않을까요? 짱맛. 콩나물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.
우와. 뭔가 기교가 안 들어간 맛이에요. 딱 엄마가 해준. 맛있다. 제가 국물 한번 맛보고 포장한 건 처음이에요. 제가 근데 오기 전에 약간 멀리서 포장을 많이 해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나도 해가야지 맛있으면 했는데 가서 생각날 것 같은 맛이에요. 완전 살코기. 쫄깃쫄깃한 살코기? 사장님! 이거 두 개 좀 더. 감사합니다. 혹시 여기는 더 맵게는 안 돼요?
더 맵게도 안 되고 덜 맵게도 안 되고.
아, 그리고 <clears throat> 이거를 다들 추가해 드시더라고요. 이게 약간 별미인가 봐요. 같이 먹으면. 완숙이라서 좋아요. 전 완숙 파가지고. 엄청 얇은 계란 전같이 생겼어요. 맛있다.
돼지찌개 4인분.
이거 두 개 같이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요. 두부가 커요. 와, 이거 두부를 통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은데요? 아까 으깨서만 먹었는데.
아까 두부를 통으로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. 두부보다, 아니 고기보다 계란이 더, 두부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사장님, 혹시 추가도 되나요?
더 시키실 수 있는데 좀 끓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어요.
감사합니다. 제가 이렇게 맛있을 줄 알았으면 좀 더 시키는 건데 추가하면 시간이 좀 걸린다 하셔서 이 웨이팅이 지금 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먹고 저는 2차가 있죠. <laughs> 어차피 저 포장했으니까 집에 가서 맵게 맛있게 먹겠습니다. 저 웨이팅 하시는 분들의 심정을 알기 때문에. 이거랑 먹으니까 엄청 고소해요. 그래서 시키는 것 같은데 이걸 추가를 많이 해드시더라고요. 제가 보기엔 피디님이 맵찔인 것 같아요.
아니야, 이거 진짜 아까 매웠다니까.
아니, 피디님은 항상 뭔가 다 맵다고 <laughs> 약간 습습하시긴 하는데 맛있다고 하시는 거 보니까 충분히 막 매운 거 못 드시지 않는 이상.
좀 먹어.
원래 이런 게 개밥 같아도 맛있어요. 아, 뭐 내가 먹는 거니까 어때? 제가 이런 류의 비빔밥을 좋아해요. 남은 거 싹 다 끌어 모아서 먹는 거. 이거 계란 맛있는 것 같아요. 와, 여긴 진짜 쉬는 시간이 없네. 계속 들어와요, 계속. 아, 다 먹어가네요. 좀 아쉬운데 어쩔 수 없어. 근데 되게 자극적이어 보이는데 진짜 엄마가 약간 투박하게 해주는 그런 찌개 맛이에요. 고기가 은근히 계속 끝까지 씹혀요. 아, 좀 아쉽다. 근데 계란 별미인데요? 케첩이 없으니까. 맛있다. 딱 좋은 것 같아요. 이거 먹고 가는 길에 소화 좀 시키고 2차전 가면 되는데, 제가 오늘 여기 엄청 유명한 엄마네 돼지찌개 와서 먹었는데 솔직히 너무 궁금했거든요. 맵기 측정을 하기에는 좀 그렇고 그냥 되게 맛있었습니다. 매니저님이 되게 매워하셔서 매운 거 못 드시면 매우실 것 같아요. 집에 가서 저만의 방식대로 맛있게 먹겠습니다.